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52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저희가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저를 부르라 하시니 저희가 그 소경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너를 부르신다 하매 소경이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일러 가라사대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소경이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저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좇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택하여 세우신 12명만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고 또 성령을 받은 모든 성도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제자란 스승의 가르침을 따르고 그 가르침을 몸소 삶으로 실천하는 자가 제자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에 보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받으심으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의 발자취를 우리들도 따라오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길은 죽어야 사는 길입니다. 그 길이 고난의 길이고 그 길이 죽음의 길이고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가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묵묵히 그 발자취를 따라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위의 것을 생각하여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조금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늘에 오르사 영광의 보좌에 앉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길의 마침은 하늘에 있는 영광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그 길을 갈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8장 34절 35절을 통해서 참된 제자가 누구인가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마가복음 8장 34절 35절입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잃으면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첫째, 철저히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참 제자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삶을 몸소 실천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심으로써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 영광의 보좌에 좌정하셨습니다. 오늘 이와 같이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늘 영광을 바라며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묵묵히 따라가야 하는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죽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철저히 자기는 죽은 자라고 하는 것을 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통해서 오직 예수만이 드러나고 또 자기를 통해서 예수만이 영광 받으시는 그 삶이 제자의 삶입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소경거지 바디매오의 눈이 예수님의 그 능력으로 떠진 사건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사건을 예수님께서 신적 능력을 행하셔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신 신유에만 강조점을 두고 이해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사건뿐만 아니라 복음서에 나타난 거의 대부분의 사건들이 단순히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신적인 능력을 행하신 그것에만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그 사건 이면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또 오늘 이 말씀을 읽는 모든 독자들에게 분명하게 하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건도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소경의 눈을 뜨게 했으니 오늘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또 열심히 기도해서 병든 자를 고치자 라고 하는 의미로 이 말씀을 이해하고 해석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빈약한 성경 해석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참된 제자의 모습을 소경거지 바디매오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이전에 예수님을 따르던 12명의 제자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35절에서 40절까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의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침례를 받을 수 있느냐? 저희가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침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나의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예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자, 이 말씀은 예수님을 3년 동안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 역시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참된 제자의 모습을 갖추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여전히 영적인 소경 상태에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게 되면 곧 유대인의 왕으로, 유대인의 임금이 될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요구하기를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임금이 되시면 우리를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영의정과 좌의정으로 삼아 주십시오라고 이와 같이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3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늘 동고동락하고 예수님께서 때로는 고난을 당하시고 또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는 그 모습을 그대로 목격하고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기의 삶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요구하시는 참된 제자의 모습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세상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마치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인 것처럼 예수님께서 유대 임금이 되시면 우리를 영의정과 좌의정으로 삼아 주십시오라고 이와 같이 예수님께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38절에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침례를 받을 수 있느냐? 즉 너희가 내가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곧 받게 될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너희도 받을 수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이들은 여전히 영적인 소경으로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8장 34절 35절을 통해서도 분명히 참된 제자의 모습을 말씀하셨건만 그 말씀은 아랑곳하지 않고 여전히 영적인 소경으로서 예수님께서 세상 임금이 되실 줄 알고 또 그러면 자기들이 예수님과 더불어 세상의 영광을 얻기를 바라는 그런 목적에서 예수님을 따랐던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반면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소경거지 바디매오는 참된 제자의 모델로 예수님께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두 가지 동사가 있는데, 첫째는 50절에 겉옷을 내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52절에서 예수를 길에서 좇으니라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먼저 50절에 보면 겉옷을 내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자신의 옛 모습을 완전히 청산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철저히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려는 자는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라고 말씀한 것처럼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겉옷을 내어버렸다는 것은 철저하게 자기 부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소경거지에게 겉옷은 유일하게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수단이었습니다. 낮에는 그 겉옷을 이용해서 사람들에게 동전을 구걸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또 밤에는 기온이 내려가기 때문에 이불을 대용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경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겉옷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가 예수님을 만난 즉시 겉옷을 내어버렸다는 것은 옛사람을 완전히 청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갈라디아서 3장 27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로 옷 입는 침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썩어져가는 구습을 버리고 심령으로부터 새롭게 되어 날마다 새 사람을 입으라 하는 그 말씀이 그대로 반영된 그러한 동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경거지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나는 즉시 자기의 옛 삶을 청산하고 철저히 자기 부인의 모습을 예수님께 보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52절에 보면 예수를 길에서 쫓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길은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는 길입니다. 소경거지 바디매오의 사건은 예수님께서 이방 지역에서의 모든 전도 활동을 마치시고 드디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기 직전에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한다는 얘기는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길이라는 것은 십자가의 길이고 죽음의 길이고 고난의 길입니다. 그런데 소경거지 바디매오는 예수를 길에서 쫓았습니다. 여기서 쫓다라고 하는 단어는 제자로서 예수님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이처럼 소경거지 바디매오는 즉 예수님을 만나는 즉시 즉시로 자기를 철저히 부인하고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을 예수님과 동행했던 참된 제자였던 것입니다. 반면에 그 앞에 기록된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썩어질 영광을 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예수님의 제자된 목적이 이 땅에서 명예나 권세를 얻기 위해서 따라다녔음을 본인들이 스스로 실토하는 그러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과 이어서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철저히 예수님의 그 죽음의 길을 따랐던 제자의 모습을 보인 그것과 대조하면서 과연 참된 제자가 어떤 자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죽어야 사는 길을 묵묵히 따르는 예수의 참된 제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고 또 예수를 믿는 것으로 인하여 많은 박해와 고난이 따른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도살할 자들 앞에서 잠잠한 양과 같이 그 모든 사명을 감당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의 억울함을 변백하거나 입증하려고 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을 신원해 주실 것을 믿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길, 죽어야 사는 길을 묵묵히 날마다 한 걸음씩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